부자가 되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에 간혹 있어요. 그런 괴짜들이 있다고. 그런데 부자가 되고 싶지 않는 사람은 사실 가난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. 그 마음이 이미 부자가 됐기 때문에 적게 가지고도 넉넉하게 살기 때문에 가난하다고 말할 수 없어요. 물건 귀한 줄 알고 고마운 줄 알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잃고 있어요. 너무나 많은 것을 가졌기 때문에. 스스로 이제 맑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, 자기가 선택한 가난이에요. 불필요한 걸 갖지 않는, 꼭 필요한 것만 갖겠다는 이런 그 생활 신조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에는 절제의 미덕이 있어요. 스스로 자기 욕망과 욕구를 스스로 억제하고 절제하는 거예요. 그들은 밖으로 드러내어 과시하기보다는 안으로 맑고 소중하게 간직하면서 누릴 줄을 압니다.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을 누릴 줄 알아요. 즐길 줄 알아요. 또 무엇보다 마음의 평안을 원합니다. 마음의 평안, 이게 제일입니다. 뭘 잔뜩 쌓아놓다 하더라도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다 하더라도 마음이 불안해 보세요. 그게 가시방석이라니까. 내 마음이 편안해야 돼요. 마음이 편안하면 설사 뭐 갖출 걸 갖추지 못했다 하더라도 누구 원망할 것도 없고 자기 분수를 자기가 스스로 알게 됩니다. 이와 같은 절제의 미덕을 배우려면은 우선 적은 것으로서 만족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적은 것으로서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기술을 익혀야 돼요. 먼저 우리들의 삶에 무엇이 중요한가를 알아야 합니다. 무엇이 진짜 내 삶에, 우리 집안에 무엇이 가장 중요한 일인가, 이것부터 알아야 돼요. 우선순위가 결정돼야 됩니다. 무엇이 가장 중요한 일인가? 어디에다 가치 부여할 수 있는 일인가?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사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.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사는 법을 배워야 돼요. 자유롭게 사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은 그의 삶은 영원히 빈 껍질로 처지고 만다고. 겉으로는 화려하더라도 알맹이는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폼만 재다가 한 인생 끝나는 거예요. 또 삶의 하나의 기술로서 남과 비교하지 마십시오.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. 저마다 자기 몫이 있잖아요. 얼굴이 다 각각 달라. 또 처지가 각각 달라. 자기 개성이 각각 달라요. 그러니까 어떤 누집의 엄마, 누집의 아빠는 이 세상에서 단 한 사람밖에 없는 그런 독특한 독립된 존귀한 존재입니다.
따라서 각자의 삶의 양식이 달라요. 비교하지 마세요. 비교하면 괜히 부질없는 일인데, 부질없는 일에 비교하게 되면 자칫 시기심이 생기고 또 기죽게 되고 그런 부작용이 있어요. 나는 나답게 살면 되는 거예요. 내가 왜 누구를 닮아? 그렇다고 남한테 해끼치지 않으면 되는 거지. 뭐 우리 집은 우리 집답게 살면 되는 거예요. 한 달에 수입이 100만 원이건 80만 원이든 그 안에서 살면 된다고. 왜 남과 비교해요? 그 안에서 살 줄 알아야 그 안에서 얼마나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. 그 전에 비하면 얼마나 여건이 좋아지지 않습니까? 외부적인 여건은 얼마나 좋아졌습니까? 그런데 안으로 사람의 가치는 옛날에 비해서 훨씬 좀 하락하고 있다고요. 그건 우리는 허욕 때문에, 허욕 때문에. 남과 자꾸 비교해서 넘어다 보고, 누구 집 아버지는 한 달에 얼마 버는데 우리 아빠는 뭐 얼마밖에 못 버는다고 이래가지고 자기에게 주어진 복까지도 감당을 못하고 그냥 흩어버리잖아요. 그건 어리석은 짓이에요. 남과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. 저마다 자기 인생을 자기가 살 줄 알아야 돼요.